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어, 제가 가장 많이 질문을 받았던 종목 중에 하나가 어, 바로 이제 SK하이닉스입니다. 어, 삼성전자하고 함께 우리나라의 반도체 양대의 축이고요. 시가총액도 어, 우리나라 전체 이 위죠. 어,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굉장히 이제 큰 시가총액으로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을 굉장히 이제 지탱해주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많은 회원분들이 이 삼성전자는 단기에 그리고 추세적으로 주가가 좀 많이 상승을 했다라고 좀 보니, 보이니까 사만 원 초반부터 어, 칠만 사천 원까지 많이 상승했는데, 그거에 비해서 SK하이닉스는 사실 어, 시월, 십일월까지 주가가 못 올랐어요. 예, 엄청 주가가 못 오르고 있다가 십일월 중순에서야 이제 주가가 상승을 하기 시작해서 어, 이게 상대적으로 덜 상승했기 때문에 이 싸다라는 그런 좀 인식이 충분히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이제 삼성전자는 부담스러우니까 어, 덜 오른 SK하이닉스를 매수하는 건 어떻나요? 이런 식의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혹은 이제 어, 반도체를 매수하고 싶은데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랑 어떤 게 더 좋나요? 혹은 어, 뭐 반반씩 매수해도 될까요? 뭐 이런 질문. 결, 결론적으로 이제 어떤 형태의 질문이든지 SK하이닉스를 매수를 하고 싶은데 매수를 해도 되는지에 대한 질문이었죠. 그럴 때마다 제가 지난 영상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어, 조금 이제 그 기다려보자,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말씀을 드린 이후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이게 상승을 멈추고요. 이 십이만 원대가 거의 고점이었죠. 그리고 지금 지루한 횡보가 지속되었습니다. 이게, 어, 사실 캔들은 몇 개 안 되는데 이게 십이월 십일부터니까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횡보가 나와서 이게 하루하루 변화무쌍한 시장 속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느끼는 그 지루함은 말로 하기가 힘듭니다. 요즘에 뭐 하루에 삼십 퍼센트는 이제 뭐 기본적으로 움직인다라는 그런 이제 시장이지 않습니까? 그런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니까 예전에는 이제 십오 퍼센트였는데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에서 십육 년도였나 십오 년도인가 이제 삼십 퍼센트로 바뀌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굉장히 이제 하루에 상승폭이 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루하게 느껴져요. 나는, 어, 이거 SK하이닉스를 십이만 원에 매수를 했는데 이 주 동안 뭐 이렇게 마이너스 살짝에서 상승하지도 못하고 지루하다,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이제 조정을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드린 거였고, 현재 기간 조정이 먼저 나왔고요. 오늘 처음으로 가격 조정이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요렇게 한 요 정도, 요 정도로 이제 그 대략적인, 어, 상단 주가 고점의 하단, 그러니까 상단이 아니라 주가가 많이 상승한 이후에 현재 횡보를 하고 있는 요 와중에 나오는 하단, 요 가격대를 오늘 이제 처음으로 이제 내려온 거죠. 그 가격대가 어, 십이월 초 가격대인 십일만 원대 초반, 예, 십일만 이천 원 정도, 요 정도까지 내려왔고, 이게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주가가 단기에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단기 이평선부터 해서 서서히 올라올 것이다. 그렇다면은, 어, 우리가 지금 섣부르게 좀 이제 매수를 하는 것보다 조금 이제 조정을 기다려보자. 어떤 조정인가? 가격적으로, 어, 내려오는 가격 조정과 기간적으로 횡보를 하는 기간 조정, 이런 식이 어떤 형태로 나올지 모르겠으면 좀 기다려보자라고 말씀드렸고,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 아, 기간 조정이 먼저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 이동평균선 보시면은 이제 내일이면은 이제 만약에 내일 한 번 더 음봉이 나오고 한 일 퍼센트라도 음봉이 한 번 더 나오면은 내일 이평선 이십일 선에서 여기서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오늘도 사실 거의 만난 거죠. 거의 만났죠. 이렇게 된다라면은 이십일 선에서 주가가 싸다라는 어떤 그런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확률이 있죠. 네. 그렇게 될 경우에 여기서 한번 이 십일만 원대 초반에서 지지를 한번 받아줄 가능성이 높죠. 지금은 좀 다소 이제, 어, 시장 자체가 좀 유럽 그 영국 변종 코로나 이슈도 있고 단기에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한 피로감도 있어서 좀 다소 주가가 하락을 많이 하고 있는데, 요거를 조금 우리가, 어, 지금 잘 기다렸기 때문에 여기서, 어, 부분적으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한다라면은 이 십일만 원 초가 첫 번째 어떤 그런 매수 타점이자 지지선 역할을 해줄 것 같습니다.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이 십일만 원 초를 지키지 못하고 이탈한다라면은 다소 이제 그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그런 라인이 될 거고요. 아직 보유하고 있지 않은 분들은 요 가격에서 지지를 이제 해줄 거라는 기대감에 저가 매수가 이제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러다가 한 번 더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 한 번 더 밀리면은 아래에서 한 번 더 산다라는 어떤 그런 관점으로, 혹은 두 번 더 산다 그런 관점으로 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혹은 뭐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라든지 비중을 나눠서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첫 번째 어떤 그런 매수 타점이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십일만 원 초반대가 그냥 단순히 이십일선이, 어, 이십일선과 만나는 어떤 그런 가격이라서 지지가 나올 것이다, 그런 단순한 생각보다는 현재 기간적으로, 어, 이 주 이상 조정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내년에 또 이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네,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우리가 내년을 이제 준비하는, 올해 이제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올해가 며칠 안 남았는데 이 며칠 안 남은 기간 동안에 기관은 이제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진 않겠죠. 내년을 이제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어, 그렇다라고 한다라면은 지금은 다소 이제 중소형주들 혹은 이제 일부 제약주, 지금 시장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지수는 많이 하락 안 하는데, 어, 하락 개수가 압도적으로 더 많죠. 한 천칠백 종목 정도가 하락하고 있고, 한 삼백 종목 정도가 이제 상승을 하, 한 사백, 오백 종목 정도가 상승을 하고, 천칠백 종목이 하락을 해서 뭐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좀 조정이 나오는 장에서 오히려 이제 분할로 모아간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어떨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참고하셔가지고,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제 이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좀 이제 다소 어, 지켜보자라는 그런 관망의 관점이었다라면은 지금부터는, 어, 슬슬 십일만 초반원대부터는 조금씩 관심을 가져보자. 네, 이러한 관점으로 조금 이제 전략을 바꿔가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관이 지금은 적극적으로 매수에 이제 가담을 하진 않죠. 어, 이제 팔고 있고요. 외국인도 같이 팔고 있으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이제 매도를 하는 그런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최근까지는 좀 샀네요. 많이는 아니지만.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외국인이 좀 강하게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기관도 좀 팔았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삼성전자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최근 수급 상황이 나은 편입니다. 근데 뭐 사실 반도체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혼자서 움직일 수 있는 건 아니고, 또 이제 워낙 코스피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크다 보니까 어 이렇게 뭐 혼자 단독적으로 뭐 크게 막 뭐 오를 때 더 많이 오를 수는 있겠지만은 뭐 단독적으로 움직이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까지 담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그 무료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혹은 댓글을 클릭하시면은 제가 운영 중인 무료 톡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해당 무료 톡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방문하셔서 여기 상단에 공지사항 있습니다. 이거 꼭 정독해 주시고 앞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